날씨가 포근해지면서 산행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네.
사실 겨울철 산행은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하기 마련인데 지금, 지금 시기에 있는 해빙기의 산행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최근에 크고 작은 산악사고가 계속 발생을 하고 있고요.
네.
전국 곳곳에서 화재까지 또 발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어, 그래서 오늘은 대전 북부소방서 일일구 구조대 박태주 소방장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기동복 입고 계신 모습을 보면 참 마음이 <coughs> 든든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오늘도 좋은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 겨울철의 산행은 조심하기 마련인데 해빙기가 더 위험하다고 저희가 말씀드렸어요. 이게 뭐 특별히 이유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요즘 같은 해빙기엔 얼었던 땅이 녹으면서 지면이 다소 무르고 불규칙합니다.
예.
또 많은 분들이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어, 산에 눈이 다 녹았다고들 생각하시는데요.
네.
어, 아직도 등산로 곳곳 낙엽 밑에는 빙판이 남아있어 매우 미끄럽습니다.
네, 특히나 조심을 해야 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요. 사실 이 산악 사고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곳에 비해서 뭐 사실 출동하기도 좀 어렵고 빨리 응급조치가 되기도 어려워서 더 위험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이 시기에 보통 어떤 산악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을 하는 건가요?
네, 최근 삼 년간 우리 지역에서 발생한 산악사고 삼백삼십여 건을 분석한 결과를 보면 등산객이 산행 중 미끄러져, 어, 넘어지거나 실족해서 부상을 당하는 사고가 가장 많았습니다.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몇몇 분들은, 어, 산에서 음주까지 하시면서 이런
어,
어, 그런 분들 많으시죠, 실제로.
사고를 더 부추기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또 자주 발생하는 사고로는 개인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무리한 산행으로, 어, 몸 상태가 급격히 나빠지면서, 어, 쓰러지는 경우나, 어, 산에서 길을 잃어 일일구로 도움을 요청하는 조난 사고 등이 있습니다.
어, 사실 이렇게 산행이 건강에 좋은 건 사실이지만 무리한 산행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맞습니다.
뭐 여러 케이스가 지금 시기에 뭐 발생을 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몇 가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뭐 몇 가지 소개드리자면요.
예, 예.
예, 도덕봉에서 일어난 조난 사고였는데요. 예, 부녀지간이 가볍게 등산을 하려 산에 오르던 중에 갑자기 눈이 많이 내리고 기후가 급변하면서 등산로에 고립된 사고였습니다.
네. 음.
출동하면서 신고자와 통화해보니, 어, 산행도 초행이었고 등산로가 미끄러워 하산을 할 수 없다고 하여서 신고자의 그 스마트폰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고, 어, 아이젠과 일반 뭐 저기 안전장구를 착용시켜서 안전하게 하산을 도왔습니다.
예, 예.
또 지난 삼월 일일에는 계족산을 오르던 육십 대 남성분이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구조대원이 현장에 도착했을 땐 다행히 의식을 찾아서 부축하면서 내려왔는데요.
네.
함께 등산한 일행이 없었다면, 어, 신고가 늦어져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도 수통골에서 육십 대 남성분이 등산 도중 넘어지면서 다리를 다쳐 일일구로 어, 도움을 요청하셨는데요.
예, 예.
저희 구조대와 구급대가 신속히 출동하여 응급처치를 실시한 후 들것을 이용해 안전하게 구조해서 어, 병원에 이송한 사고도 있었습니다.
음.
네, 뭐 소개해 주신 사건 같은 경우는 좀 응급조치가 빨리 되어서 좀 안전하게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요. 이렇게 신속하게 대응을 하기 위해서 특별한 훈련들도 많이 하고 계신다고요.
아, 네, 구조대원 현장 적응 능력과 구조 기법 향상을 위해 어, 산악 인명구조 훈련이 내일 오후 두 시 어, 수통골에서 실시됩니다. 어, 특별히 시장님께서도 어, 관심을 가지시고 이 훈련에 참관하실 예정인데요.
예, 예.
소방은 물론 각 유관기관들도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이번 훈련은 지피에스를 활용해 요구조자의 정확하고 신속한 위치 파악과 함께 구조 구급대원의 빠르고 정확한 응급처치에 이어 출동한 소방 헬기를 이용해 신속히 병원으로 이송하는 박진감 넘치는 훈련이 전개될 예정입니다.
아, 진짜 실제로 훈련은 실전처럼, 실전은 훈련처럼이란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가장 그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정확하게 처리하는 것도 있지만 예방이 아닐까 싶어요. 실제로 산에 오르기 전에 많은 이 산행객들이 좀 주의해야 될 점들, 챙겨야 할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예. 네, 우선 등산로 입구에 어, 산행 지도가 있다면 챙기셔야겠고요.
네.
예, 예.
그리고 가급적 혼자보다는 두 명 이상이 함께 산에 오르시는 것이 사고가 발생했을 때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운동화나 구두를 신고 산에 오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위험하죠.
등산화에 비해 노면 접지력이 떨어지고 어, 발의 피로도를 높입니다. 어, 특히 산에서 내려올 때는 어, 미끄러져 부상을 당하거나 발목을 어, 접질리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반드시 등산화를 신고 등산 스틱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산에 가보면 지인분들과 식사나 간식을 드시기 위해 배낭 안에 음식물만 가득 담아오시는 분들도
네.
음, 예, 예, 맞아요.
계신데요. 어, 음, 물론 음식도 좋지만, 어, 갑자기 변화하는 기온을 대비해서 보온 자켓이나 바람막이 등 여벌의 옷도 챙겨주시면 안전한 산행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뭐 여럿이 산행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혼자 산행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계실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조금 더 빨리 산행을 하고 싶어서 샛길로 또 등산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아, 그렇죠.
이러다 길을 잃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하던데 이럴 때는 좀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등산로에서 설마 길을 잃는 사람들이 있을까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런 조난사고 신고가, 어, 우리 대전 지역에서만 매년 삼십 건 이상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 예.
어,
산에서 일일구로 신고하실 때는 무엇보다 자신의 위치를 정확히 말씀해 주셔야 될 텐데요. 우리 시에는 주요 등산로에 백이십이 개의 산악 위치 표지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표지판에는 고유 번호가 기록되어 있는데 신고하실 때 그 번호를 알려주시면 구조대원이 신속히 현장에 출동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 산악 위치 표지판이 없을 경우엔 스마트폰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스마트폰에 있는 지피에스 기능을 켜시고 신고하시면 일일구 상황실에서 신고자의 위치를 추적해 보다 정확한 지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 구조대원과 지속적인 연락을 하기 위해서, 어, 여, 여분의 배터리도 하나쯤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호루라기나 소형 랜턴들도 갖고 계시면 자신의 위치를 알리기 쉽기 때문에, 어, 가지고 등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스마트폰에 그 어떤 랜턴 기능도 있고 보조 배터리만 있다면 충분히 좀 긴 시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사실 산행 인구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뭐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하고 이에 따라서 부상도 생기기 마련인데 사실 이런 산행하는 곳곳에 부상에 대비한 구급함들이 있잖아요.
네.
예, 이와 관련된 것도 좀 소개해 주시죠.
네네, 그렇습니다. 네. 예, 저희 대전 소방에서는 등산객 스스로 응급처치를 할 수 있도록, 어, 식장산, 보문산, 빙계산 등 여덟 개 주요 등산로에 마흔세 개의 일일구 산악 구급함을 설치했습니다.
네네.
구급함 안에는 간단한 응급처치를 할 수 있도록 부목, 분대, 스프레이 파스 등 열다섯 가지 종류의 의약품들이 보관되어 있는데요. 일일구에 전화하셔서 열쇠 번호를 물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뭐 방금 말씀드린 일일구 산악 구급함, 뭐 위급한 상황을 대비해서 잘 기억하시고 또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안전사고도 많이 발생하고요. 무엇보다 날씨가 건조해지니까 산불도 많이 발생하고 있잖아요.
아, 조심해야죠.
네, 이맘때 가장 좀 많이 바쁘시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며칠 전 부산과 대관령, 어, 지역 등에서 연이어 산불이 발생해 많은 인원과 장원, 장비들이 동원되고 있었는데요. 우리 지역에서도 최근 들어 임야 화재가, 어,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음.
이에 대전소방본부에서는 봄철 산불 조심 기간인 오월 십오일까지 산불 예방 홍보와 어, 진압훈련 등 지원 대책을 수립해 운영 중에 있고, 대전시와 산림청 등에서도 산불 예방을 위해 비상근무 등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 초등학교 때 그 자나깨나 불조심 이렇게 표어 쓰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실제로 행동에 잘 옮겨져야겠죠.
네, 맞아요.
이 산불의 원인을 알면은 저희가 좀 잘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어떤 원인들이 있나요?
네, 최근 삼 년간 우리 지역에서 발생한 백여 건의 임야 화재를, 어, 분석한 결과 무려 구십 퍼센트가 넘는 아흔일곱 건이 쓰레기 소각과 논밭 두렁 태우기, 어린이 불장난, 어, 등산객이 벌인 담뱃불에 의해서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예, 예. 예.
이렇듯 대부분의 산불이 부주의에 의해서 발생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소방기본법에서는 산림지역 등에서 불을 놓은 사람에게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고, 또 화재로 오인할 만한 우려가 있는 행위를 미리 일일구에 신고하지 않아 소방차를 출동하게 한 경우 대전시 화재예방 조례에 의해 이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산불 예방은 부주의를 얼마나 줄이느냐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모두가 조금 더 신경 쓰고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당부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본격적인 봄철을 맞아 어, 많은 분들이 등산을 비롯한 야외 활동을 하실 텐데요. 어, 그에 어, 준해서 안전사고도 증가하고 저희 소방관들의 긴급 출동 횟수도 늘어날 겁니다. 도로에서 소방차를 보신다면 단 일 초라도 어, 사고 현장에 신속히 출동할 수 있도록 어, 양보를 좀
음.
네.
부탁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대전시민 행복을 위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안전을 지키겠다는 각오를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사실 많은 소방관 분들이 계셔서 든든한 마음이 들어요, 실제로.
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예방이란 것. 예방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 다시 한번 좀 당부드리고 싶네요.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박태주 소방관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